일 번, 일 번님 따라갈게요.
예, 캄퐁 갑시다.
예. 이 창고 쪽 먹을게요.
예, 예.
저는 못해가지고 일 번님 오더만 따를게요, 그냥.
여기서 제일 잘하실 듯?
인정.
어, 아니죠.
우리 여기 삼 번이가 에이스임.
오케이, 그럼 삼 번님 오더 아니면 안 따라갈게요.
아니요, 방장님이 에이스. 아니요, 방장 저 옆에 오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삼 번 에이스고 이 번은 그 이 번 죽으면 저희가 죽습니다.
네. 네. 오케이, 확인요. 그러면, 어, 일, 이, 삼, 사, 아, 일, 이, 삼 다 따라갈게요.
<laughs>
<laughs>
한 마리.
한 번, 하나, 둘, 셋.
이 빈만 지켜주세요.
한 마리, 두 마리. 예.
하나, 둘, 셋.
여기 한, 여기 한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있다.
그쪽 님들 쪽으로 두 마리 가고, 이쪽 왼쪽에 사 번 핑이 한 마리.
잡히로 다 간다. 빠르게 밀고 파밍해. 뭐 앞에 사운드가 난다 하면 얘기해.
사운드.
마네킹 쪽 내렸어요.
얘네, 얘네 이쪽 사 번까지 뛰어갔어요. 사 번에 있던 애.
사운드 난다.
하는 중.
<clears throat> 옆에, 삼 핑 쪽.
음, 하는 중.
음. 핑. 삼 핑 그대로. 더 길게 까야 돼요, 폭.
음.
저 옥상 탔어요.
뭐야, 얘네.
얘는 몰랐어.
어, 확인, 확인.
삼 핑 그대로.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음. 쏴주는 중, 일단. 불 붙었어요.
하나 더 왔다, 하나 더 왔다, 하나 더 왔다.
기절.
여기 하나 더 왔어, 하나 더 왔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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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나왔어. 사 번.
아니, 아니.
어?
여기 핑.
아, 그. 담벼락 뒤에 삼 번.
개피. 담벼락 뒤, 개피.
끝, 끝, 끝.
아, 일 번이래. 어, 어, 어.
바사, 바사.
네, 나이스.
어, 어떻게 되나?
역시 고수시네요. 이거 있었다고.
젠장, 안 믿고 있었다고.
응, 저,
춘장?
어?
춘장이 누구예요?
젠장.
아, 젠장.
너와 나 이 마네킹한테 뒤질 뻔?
<laughs>
이렇게 뭐, 어디서 왔어, 갑자기?
몰라.
수직 남는다. 난 베릴 필요.
베리 핑 찍었어, 이 번 핑.
가능경.
배율도 있어야 돼요.
아, 따가.
또 있네. 어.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왜, 왜, 왜? 뭐 갔다고요?
아, 이거, 전기가 오느나, 허벅지.
어?
네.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여기 마이크 선에.
아, 마이크.
아, 헤드다, 헤드.
어.
근데 그거 암, 여러분?
무슨 암이요?
몸에, 몸에 모든 전기가 오르면 무조건 병원 가야 된대. 전기가 오는 신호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진짜 안 좋은 거라. 신경이 막 신경 그쪽이라 바로 병원 가야 돼.
어,
몸에 전기, 몸에 다? 전기가?
아니, 그러니까 몸에서 막 팔이 막 손가락이 저리거나, 그러니까 저리거나 전기 같은 통증이 생기잖아.
어, 어.
그럼 무조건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어야 돼.
진짜?
신경이야, 신경 그거.
음.
신경은 한번 고장나면은 못 고친다.
어, 내가 그렇네.
어?
아, 그 장난.
<laughs> 병원 가야겠노.
어, 나 그거 뒤지겠노.
잘 가라. 야, 그, 그 연락해놔라.
오케이.
그 가서 육개장만.
그, 아니요. 저 이제 하늘나라 가서 평생 배그하는 그 포션만 취할게요.
<laughs>
그 꿈만 꿀게요.
어, 아, 그 육개장만 먹고 갈게. <laughs> 소고기 먹고기지? <laughs>
소, 소, 소주도 한잔 하시죠.
아, 확인. 닥스 내가 내린 걸 못 봤네.
나도 내렸대요.
내렸어, 내렸어.
내렸다고?
어. 한 팀 정도 내렸어.
조졌네 이거. 배울래나 제발.
닥, 닥, 닥.
닥스 나올 건데 그러면?
이미 나왔을 것 같은데요?
응.
어, 나와봤자 내 앞인데 보이는 게 없어서.
비상수 타고 간 거 아니야?
아니, 몇 가지 님이 뛰었거나.
비 오는 소리 안 났어.
응.
아싸 삼백. 근데 왜 안 나와? 아, 나온다 나온다. 내 앞에 뛴다. 근데 민가까지.
이거 확인이요?
아이씨, 괜히 쌌네.
와우!
얘네 아웃이야 근데. 야, 속보 한 발도 못 맞춤. <laughs> 한 발도 못 맞춤.
뭐라고?
근데 얘네 아웃이라 그냥 뚝 빼면 될 듯. 능선 올린다.
여기. 오, 이 새끼 피킹하려고 하네? 미안, 미안. 아, 그런 거냐? Sorry, sorry, sorry.
소리 확인.
일 핑, 정확히 일 핑에 하나 있고. 나머진 몰라요? 얘가 머리 두도?
네.
꼬리는 아닌 것 같아. 능선 올리냐?
안 보임.
안 보여. 저 사 번까지 왔는데 안 보여요, 아직.
아, 여기 있네.
그러니까 능선 올리, 올렸네.
네, 집까지 올렸어요, 이미.
왜 속한?
<clears throat> 하얀색 옷 맞죠?
아, 맞아, 맞아.
어.
야, 얘 여기 민가까지 가는데, 얘?
응, 그럼 배, 배 탈라 그러나?
그런 것 같아.
배가 어디 있나?
따라가 볼게, 살짝. 아, 근데 얘가 얘라고? 두 명인가? 두 명이네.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여기까지 뛴다. 안 쏠게.
음?
민가까지 들어갔다. 쟤도 둘. 못 두고 가는 것 같은데.
그럼 삼 번에서 애들이 일 번으로 빠졌다는 거죠.
응, 네.
확인요.
뭐야.
보이지 않나. 보트 탔다. 씨부레 좆됐다.
그치, 보트 탔네. 어디 있어?
아, 확인. 건너가고 있네, 열심히.
음. 아씨. 가자, 그냥.
에이, 갔다.
까비요.
판단 지렸다.
아.
그놈들.
쏘지 말걸. 아이씨. 쏘리.
안 왔으면 쭉 뛰어왔을 것 같은데, 그냥, 앞으로. 에비용.
까비. 근데 두 마리인가봐. 이놈밖에 안 타있어.
삼가방 필요하신 분?
괜찮. 여기 털었나? 삼집?
안 터졌어요. 거기 안 털려있던데?
응.
얘네가 와봤자 찰리인데? 여긴데?
난 케이브 좀 갔다 올게.
음흠.
서브총이 부스스러.
일 핑 일 번 줄에 사람 없는데?
확인요.
나 우리 빼고 서른여섯.
음.
이케아 없음.
아, 자기장 이랬당.
축하, 축하.
아버님 데리러 가줘요?
아니, 괜찮습니다. 저도 개처럼 뛰어갈게요.
아, 저 거기 있습니다. 같이, 같이 갑시다. 데리러 갈게요.
아, 예. 감사요.
제 삼 번 킬러가 많이 뜬다. 아까부터 계속 뜬다.
삼 번 저기 저놈, 저놈들, 엠엑스엑스?
음.
응, 많이 보이긴 했어.
<clears throat>
계속 뜬다. 장놈 새끼들. 잘하나 보네.
감사요. 아, 근데 드라구 너무 뛰기 힘들던데.
근데 그거 근접에서 피킹 대가리만 맞추면 돼서
하,
좀 사기기야.
사기긴 한데, 스르륵이, 저, 왼쪽
왼쪽 먹을래요? 오른쪽 먹을래요? 나 오른쪽. 누웠다. 기절인데.
필요한 거 있으면 말, 말씀하세요.
저 칙?
난 라이트?
칙 육백만 있으면 될 듯?
칙.
아, 사 배도 없다.
사백 없어?
오케이, 확인요. 지금, 저 칙하고 지금 데킥 있거든요?
배율도 없네.
칙하고 데킥. 어, 여기 무야호 있는데?
사백 필요하다. 사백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무야호. 안 탈 거죠, 저?
확인할게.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일단. 자기장 봐야 될 듯?
확인, 확인.
튀면은, 안 돼, 튀어봤자 발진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오티엘 누웠다. 이거 살리겠다.
치크, 치크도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쟤네 살리겠는데.
아, 저 배율 먹었어요?
네, 확인요.
어? 그럼 사백 필요 없죠?
네.
양.
저 무야호 버려요? 버리고 갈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네.
버려도 될 듯?
버리세요. 버리, 버리세요. 발진합시다.
확인요.
앞에 만나면 다 패야겠네.
그 사운드가 얘 어디지? 펌프?
커리. 커리 정보가 없네? 어디 갔노? 담집에 있나? 얘 또 넣었다.
어, 저, 어.
저 연막 빵개.
음.
저 연막 한 개요.
나 연막 없어, 나도. 나 지금 되게
와우.
와, 그거, 그거 어떻게 해요?
뭐야?
그거?
아, 나 세 개 두 개 있는데. 두 개 두 개 있네, 저분은.
<laughs>
네.
템 눌러서 휠 누르면 됨.
마우스 휠 버튼.
오.
아니, 이거 근데 프락치 걔네 어디 갔을까? 담집.
어, 삼 번 죽었다.
제발 좀 죽어라.
왜요? 쟤네 잘해요?
킬로 계속 보여가지고.
아, 아, 그런 거 다 보시는구나.
그리고 심심하잖아요. 할 것도 없고. 맨날 그냥 얘기하는 거. 죽어라. 스르륵.
네, 저 먹었습니다.
삼거리 쪽인데? 아닌데? 링 쪽인데? 가자 이거. 일인용 오토바이 뭐야? 일인용 오토바이 들렸는데?
삼 번 애들 잡고 눕고 잡고 눕고 이러네. 얼마나 많이 싸우는 거야? 와, 한 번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한번 끝난,
오 번 브이엘.
이거 왼쪽 조심.
스르르 소음기.
어, 뭐야. 우리 머리 위에 가깝다.
가깝다, 이거. 십오 번 왔다. 씨, 또 다른 애.
나 얘 일인용 오토바이 소리 들렸어.
음.
제가 앵가가?
연막 두 개.
가는 중.
보이면 쏠게요, 그러면.
네.
십오 번 컷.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Ping, ping, ping. 봤다, 봤다.
피일인데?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여기까지. 연막 안에 리바하고 있을걸?
아, 진짜, 진짜.
걔는 확킬이야, 확.
폭, 폭 조심.
이거 봐, 연막 안에 있잖아.
몰라, 연막 안 보여.
잡았어.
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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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왜 기절인가?
기절이야, 아직 얘들.
어머, 이렇게. 어머!
어, 쏜다.
멀리 있었습니다.
손짓이 없네, 애들이.
안 던지고 먹었지롱.
네, 가보겠습니다.
아, 뭐, 어디서 이렇게 싸대는 거야?
이거 여기 같은데, 망광.
위, 위에 무야호 조심.
버리고 갑시다. 갈 준비하세요. 축배가 없노.
난 좀 파밍 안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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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술탄. 이 밑에서 날라왔다.
버리자. 버리자. 일로 와봐, 얘들아.
아, 아. 어머.
일로 와, 일로. 나 힘들어 와. 감자 그냥 나 던졌어. 여기 소음기 소리 있다.
두 마리네.
폭 계속 던진다.
이러면 세 마리.
혹 내가 던졌어, 지금 하나는.
아, 그러면 두 마리.
여기 핑. 일 번 핑 있다.
음.
와, 썬다 좋은데? 어, 뛴다, 왼쪽으로.
한 대, 여기, 여기 핑. 나무 뒤.
엄마! 뭐, 어디야?
저 멀리서 쏘는 거야, 멀리서. 뒤에.
어, 어, 어?
아이고.
뭐, 어디서 맞은 거야? 막,
개피? Nice.
잡았어, 잡았어.
죽었다, 어.
Nice, nice.
어, 또 맞는데?
코드? 뭐야, 아, 아, 뭐야.
여기서 쏘는 거야, 여기, 여기.
수류탄 뭐야.
어디야?
일로와, 일로. 저기 핑 보여? 일 번 핑? 저쪽에서 쏘는 거야.
아야. 아, 또 맞았어.
집으로 들어가라, 그냥.
응?
집으로 들어가는 거야.
팽에 셋.
응, 또,
아, 뒤에 애들 있을 거야.
저희 뒤에 애들 있어요.
좀 알아야.
뛰어갈게요.
머리만 맞았어. 어디?
들어가봐. 뒤에 뿌락지가 자꾸 감자 던져.
그러니까요.
싸가 존나 없네.
위치는 알려주고 싶고, 잡고는 싶고. <laughs> 그러니까 뽕 던지는 거죠.
어, 위에서 쏜다.
여기, 여기.
네, 확인이요. 제가 맞았어요, 일단. 대가리 맞았어.
어디야?
여기 잡아줄게요, 보이면. 뛴다.
오른쪽으로 뛰어요.
확인이요.
어, 확인. 뛰었어요. 올라갔어요.
안 보여요.
이제 안 보여요.
알겠어요.
저기 페이지 다 치면 물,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한테.
아, 별로 안 아파요. 아, 우리한테는 울어야지.
드링크 필요하신 분?
괜찮.
완전.
확인요.
단차 내려가가지고 안 보인다. 아, 여기 매, 여기 한 이쯤 매달린 것 같은데, 지금.
음. 한번 보여달라면 나한테 보여야 되는데? 더 멀면, 어, 더 멀면 안 보여.
저기, 저기 한 이쯤. 아.
아, 저 싸운다, 저쪽.
가다가 싸우네.
버립시다.
음.
<clears throat> 삼 번 자리를 미는 게 베스트긴 해.
확인.
요 자리가 좋기는 해요.
네, 따라갈게요.
이건.
거기 근데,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기 싸우네요. 감자 바사네요.
알겠습니다.
십팔 팀이 이겼네요.
먼저
아니면 그냥 여기 매달릴까? 일 턴?
따라갈게요. 어, 뭐야. 연막 하나, 섬광 하나밖에 없네. 큰일 났다, 이거.
주졌지 뭐. <clears throat> 아, 이거 가기 애매하다. 일 번 핑 매달려야 되겠는데. 위에 있다?
음.
근데 삼거리 애들도 뛸 거야.
일단 뒤에 없어요. 저 지금 계속 보고 왔는데.
뒤에는 없고.
네.
지금 저 오른쪽 위에, 어, 여기 두 팀.
어, 저 위에 있다. 저 핑. 사 번 핑.
아, 거기 두 팀에 삼거리 한 팀 끝. 브리프 끝났어요.
네, 확인요. 아, 저기 있네.
다 싸요 이제.
아, 저 핑. 사 번 핑 있었는데.
벌써 들어갔다고 삼거리가?
음, 생각이 안 보이는데.
여기가 인인데. 아.
쟤는 일 번으로 해가지고 깎아 내려가겠다.
어,
아, 근데 지금 삼거리 애들이 안 보임. 여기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시야 막아놓는다.
창고?
경박, 경박.
정박 다 뜬다.
어머, 어디야? 아이씨, 일 번 핀 쪽에 있네.
두 마리 기절, 여기 위에. 두 마리 기절.
저 밑에 많이 죽니?
이쪽.
아이고, 저거 터치를 못할 것 같아.
어, 경박, 경, 뭐야, 자기장 밖이라서.
음, 살짝.
여기 핑? 다 핑에 있다고?
여기 머리 위에.
어디 위?
여기 사 번 핑이요.
아, 하긴요.
죽었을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요? 진짜?
네, 죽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일 핑! 일 핑 하나, 이쪽에 하나.
아, 저쪽.
<clears throat> 여기 일 핑 하나, 여기 있다. 아직, 아직도.
Ping, ping, ping.
일 번, 일 번. 나 잠깐 나갔다 와야 돼서, 밖에, 뭔 받으러 가야 돼서 하고 있어.
어디? 음. 알았짱.
음.
아, 이거 엠 십육. 아까 걔잖아, 씨. 나이스. 나 터치 가능?
응.
조심요. 저 위로 깎고 있어요.
아버님 앞에 하나 있어.
아, 하긴, 하긴, 저기 있다. 한 마리, 킬. 저기, 저쪽 킬.
나이스. 라스트 여기. 라스트 여기.
어, 확인요.
저 엠 십육 걔잖아. 어, 근데 얘가, 얘가 살아있네?
네, 맞습니다.
엠 십육 남은 거죠?
네, 엠 십육 남았어요. 님이 보던데, 일 번.
아, 일 번 맞아요. 보여요?
<laughs> 경박했다.
경박. <laughs>
아니, 뭐 너무 많이 죽었다. 아니, 쟤들도 못 봤네.
나는 봤는데, 초반에.
응.
난 초반에 무서웠다고.
나는 경쟁하러 가본 엄청 몇 번 싸봤어.